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어느덧 8월이 다 가고 새로운 한 달 우리 9월이 시작되었어요. 저번 달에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이번 한 달은 그 제자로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한 달이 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우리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우리가 큰 목소리로 그리고 큰 율동으로 우리가 또 기쁨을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시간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준비되었죠? 우리 다 같이 뿅뿅뿅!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예수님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쏙쏙쏙쏙 예수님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쏙쏙쏙쏙 친구들과 사이좋게 너랑 나랑 사이좋게 예수님 하신 말씀처럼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쏙쏙쏙쏙 예수님이 쏙쏙쏙쏙 온 세상 알콩달콩. 예수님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쏙쏙쏙쏙 예수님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쏙쏙쏙쏙 친구들과 사이좋게 너랑 나랑 사이좋게 예수님 하신 말씀처럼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쏙쏙쏙쏙 예수님이 쏙쏙쏙쏙 온 세상 알콩달콩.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작. 우리가 통, 내용인 돈, 빙이 뛰어서 이도돈. 하나님 지금 코로나가 아니네. 빨리 어떠지 해도 돼요. 그리고 유튜브 앱에 지금 유튜브 지에서 무지네 빨리 어떠지 해도 돼요. 어러더럼 친구들한테 만나서 에페이 하자 해도 돼요.
예분이 비밀이에요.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 이야기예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5절 16절 말씀. 루스드라 마을이에요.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의 이름은 디모데예요. 엄마 유니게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셔. 디모데가 방긋 웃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랐어요. 디모데가 할머니 로이스에게 안겨 있어요. 할머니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잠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디모데는 말씀을 읽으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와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용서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에게 화낸 것을 사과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랐어요. 짜잔! 디모데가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친절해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사람들은 모두 디모데를 좋아했어요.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어요. 디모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디모데, 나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 네네, 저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했어요.
디모데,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어라. 네, 그렇게 할게요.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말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어요.
아멘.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졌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주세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 우리가 디모데를 만나보았는데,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어머니와 외할머니 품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컸어요. 그래서 디모데는 자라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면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이처럼 디모데는 하나님 말씀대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처럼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배워가면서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리고 가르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친구들 모습 보니까 어느새 몸도 커지고 키도 쑥쑥 커갔는데, 우리가 겉모습만 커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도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먹으면서 들으면서 이렇게 쑥쑥 믿음도 쑥쑥 키도 쑥쑥 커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디모데가 했던 것처럼 우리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저녁에 잠자기 전에도 하나님 말씀을 읽고 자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디모데처럼 우리 지낼 수 있죠. 그래요. 우리 말씀으로 세워지는 우리 제자의 모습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우리 다 같이 올라가는 손 시작! 올라가는 손, 내려오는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 디모데를 만나보았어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할머니 품속에 어머니 품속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커가는 우리 그 모습처럼 우리 친구들도 지금부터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쑥쑥 커가고 키도 쑥쑥 믿음도 쑥쑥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나아가고 어른이 돼서 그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주세요. 이번 한 달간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도 지혜 주시고 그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잘 지킬 수 있도록 우리 마음도 지켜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셨고 환절기 속에서 우리 감기도 걸리지 않고 그리고 코로나도 걸리지 않도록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다음 주에도 씩씩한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셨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